체코 수도 프라하에서 200km 떨어진 두코바니 지역입니다. 체코 정부는 이곳에 대형 원전 두 기를 새롭게 건설합니다. 투입되는 사업비는 약 24조 원, 15년 전 20조 원 규모의 UAE 바라카 원전 이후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대우건설은 한수원을 중심으로 한 팀코리아 일원으로 참여해 우선 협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주설비 공사, 기기 설치, 각종 인프라 건설 등 시공 전반을 맡게 됩니다. 최종 계약은 2025년 3월 체결할 예정이며 2036년 상업 가동을 목표로 합니다. 대우건설은 원자력 사업단 조직을 확대 개편하는 등 세계 원전 시장 진출에 적극적으로 나설 계획입니다.
현재 에너지 안보 위기로 앞다투어 신규 원전을 건설하려는 유럽 시장과 UAE 등 중동 지역에서도 제2, 제3의 체코 원전 수주 쾌거를 달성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국내 대형 건설사들의 움직임도 분주합니다. 현대건설은 유럽 원전 시장 공략 확대를 위해 불가리아를 교두보로 삼았습니다. 올해 2월 불가리아 코즐로두이 원전 신규 건설공사의 입찰 자격 심사를 단독으로 통과했습니다. 해당 사업은 코즐로두이 원전 단지 내에 2200메가와트급 원전 두 기를 추가로 짓는 프로젝트입니다. 올 하반기 설계 계약을 앞두고 있으며 2035년 가동을 목표로 합니다. 삼성물산 건설 부문은 루마니아를 중심으로 유럽 시장 공략에 나섭니다. 특히 소형 모듈 원전에서의 성과 창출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미국의 플루어, 뉴스케일 등 글로벌 엔지니어링 기업 3개사와 루마니아 SMR 사업의 기본 설계를 공동으로 진행합니다. 국내 건설사들의 유럽 원전 시장 수주에 대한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팍스경제TV 전형섭입니다.